청실 홍실 엮어서 문이 또 곱게. 청실 홍실 엮어서 두 손을 모아.
꼭 30년 전 1956년 이 가을, 어느 전쟁 미망인의 사랑 얘기로 일요일마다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라디오 연속극 청실홍실의 주제가입니다. 예배당에 갔던 이들도 마실 나갔던 사람들도 일요일 저녁이면 이 연속극을 들으려고 허둥지둥 집으로 달려오곤 했었습니다. 라디오라고 해야 이제는 큰 소리에만 귀가 익숙해진 젊은 사람들에게는 들리지도 않을 혼자 듣는 광석 수신기나 아니면은 어쩌다가 PX에서 흘러나온 진공관 라디오 제니스를 둘러싸고 주인공인 미망인과 과학기사의 헤어짐과 만남 따위에 가슴도 쓸어내리고 눈물도 적시곤 하던 그때, 우리들은 그때 그 제니스 라디오 한 대 있었으면 하는 소망을 가졌었습니다. 천정이라는 말 그대로 더 이상 좋은 라디오는 나오지 않을 것이라는 뜻을 지닌 진공관 라디오 제니스. 그런 소망 대신에 마이클 잭슨이니 신디 로퍼니 하는 우상을 들어앉힌 우리의 젊은이들, 오디오 컴포넌트와 워크맨이니 하는 것들에 하루 종일 매달려 사는 오늘의 저 아이들에게 광석 수신기와 제니스 라디오는 옛말 사전에 부존재 명사로만 남아있을 뿐 더더욱 소리통 망가진다라고 라디오 근처엔 얼씬도 못하게 했던 그때의 사연은 박물관의 박제처럼 색바랜 노래가 돼가고 있습니다. 제니스, 그것은 소리통 라디오의 알파였지 오메가는 아니었습니다. 지붕 위로 솟은 장대 안테나, 1960년대까지 듬성듬성 우리네 초라한 스카이라인을 이루었던 이 장대 안테나나 거미줄 안테나는 마치 요즘 자동차 앞뒤에 요란스레 달고 다니는 안테나처럼 부의 표상이었습니다.
장대 안테나나 거미줄 안테나의 한 끝을 쫓아가 보면은 지금 보기에도 이상한 소리통이 있었습니다. 지금처럼 벽에 붙은 플러그 판넬이 아닌 백렬 전등 소켓 좌우로 뚫린 연결판을 타고 내려와 전기 다리미 코드 같은 굵은 줄로 이어진 진공관 라디오가 바로 그 소리통이었습니다. 밖에서는 아, 저 집에 라디오가 있구나 하고 부러움을 사던 라디오 있는 집안의 형편이었습니다. 1956년 어느 시골 학교의 제적부입니다. 그때 가정환경조사서를 써가던 날이면은 아이들은 학교 가다 말고 논둑에 앉아 괜스리 자풀만 끊어대곤 했었습니다. 써봐야 남의 집에 붙여먹던 논면마지기와 밭몇대기가 고작인데 어쩌다 가물에 콩나듯 라디오라고 써놓은 짝을 만나면은 아이의 절망은 금세 서름으로 변하곤 했습니다. 지금 우리들 중년의 어릴 적의 그 모습은 제적부라 부르던 그때 학적부에 사라지지 않는 우두자국처럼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그 50년대에 <clears throat> 제가 200세대 정도 그 가정환경을 조사를 했는데, 거의가 다 라디오를 보유하는 그런 가정은 뭐 찾아볼 수가 없었고, 그때는 어떻게 되냐면 한 동네에 라디오가 한 대씩이면 동네 아이들이 저녁에 가가지고서 전부 그 한 방에 모여가지고서 라디오를 듣는 그러한 정도였습니다.
해방, 그 뜨거웠던 여름의 환희를 전해준 것은 바로 소리통이었습니다.
深く世界の体制と帝国の現状とに鑑み、非常の措置をもって時局を終戦 とこし、ここに終了なる断じ信 任にしま す。
그러나 그 환희의 소리를 직접 들을 수 있었던 사람은 그닥 많지 않았습니다. 라디오는 있는 집에나 있던 귀중품이었기 때문에 일본 항복의 소리는 사람을 건네서야 들을 수 있었습니다.
神 は帝国政府をもって米英。
그나마 수신기는 라디오라고 부르기에는 낯간지러운 광석 라디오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주파수를 찾는 실날 같은 코일덩이와 떠도는 전파를 잡는 광석이 고장인 이 광석 라디오는 나팔도 없어서 귀마개 같이 생긴 원시적인 레시바로 혼자만 듣게 돼 있었습니다. 그걸 끼고 혼자서 흥얼거리고 혼자 웃고 혼자 울고 하는 모습이 60년대 보릿고개 시절까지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광석식 수신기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전기도 전지도 필요 없는 광석 한 개 가지고 레시바로 겨우 귀에 개미소리만큼 들어올 수 있는 이제 그런 수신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에 이제 그 혼자 듣는 광석식 수신기를 이제 듣는 사람들 가정의 얘기를 들어보면 서로 싸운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귀에 대는 레시바는 하나밖에 없는데 여자도 듣고 싶고 남자도 듣고 싶고, 그래서 이제 뭐 한 레시바를 한 짝씩 넣어놔가지고 남자가 한 짝 듣고 여자가 한 짝 듣고, 그래서 옆에서 누가 떠들면 못 듣고.
소리통으로 불리던 진공관 라디오는 해방 후 일본인들이 버리고 간 것이나 전쟁통에 미군들에게서 흘러나온 것 등 해서 도시에서는 심심찮게 볼 수 있었으나 농촌에서는 귀한 것이었습니다. 논마지기 꽤나 붙이던 집, 아니면은 좋은 값을 쳐받던 담배밭 가진 농가에서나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은 농촌 사람들 가운데는 그 조그만 상자 속에 소리를 내는 요술장이가 들어있다고 믿고 있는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집안 어른들만 그 소리통을 가까이 할 수 있었고 신주단지 모시듯 해서 아이들이 가까이 갈라치면은 소리통 망가진다 나가서 놀아라는 어른들 호통이 어김없이 뒤따랐습니다. 그 호통에 놀란 아이들은 마루 밑에 숨어들어 그 이상한 소리통에서 나던 소리를 훔쳐듣곤 했습니다.
아, 그때 라디오 처음 30년 전인가 그때 언젠지 잘 기억도 잘 안 날지겠네. 그 라디오 사왔다 그래서 가니까 할아버지가 아주 라디오를 벽장 속에 넣어놓고 들려주지도 않아요, 아예. 그래가지고서 가만히 저기 그 할아버지 들을 때만 마루 밑에 가서 가만히 훔쳐듣고 그랬다고요.
먹고 입는 것은 여전히 힘들었고 우리들에겐 라디오는 차라리 사치품이었습니다. 라디오 생산은 물론 생각할 수도 없으려니와 있던 라디오도 진공관이 고장나면은 그대로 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라디오 숫자는 자꾸 줄어들었습니다. 1946년 어느 신문은 못쓰게 된 라디오 진공관을 비로소 재생해서 쓸 수 있게 됐음을 알리는 기사 제목을 우리 과학기술진의 개가라고 달고 있습니다. 그 기사 제목대로 우리 과학기술진의 개가였음을 분명하나 우리 과학은 슬프게도 고작 그 수준을 넘어설 수가 없었습니다.
고장난 채 버려두었던 구장집 라디오를 서울 나들이길에 고쳐왔다는 소문이 나기가 무섭게 동네 사람들이 구장집으로 몰려듭니다. 대청마루에 둘러앉아 라디오를 듣는 노인네들. 표정은 영락없는 어린아이들입니다. 라디오는 이들에게는 바로 소식통이었고 흥겨운 소리통이었습니다. 그러나 애써 고쳐온 라디오가 또 고장이 날세라 정작 아이들은 먼 발치에서 얼씬도 못하게 했습니다.
그래갖고 이 양반이 욕심이 많아 일꾼 부리먹으려고. 그래갖고서 라디오 사왔는데 아이고 사다 놓고서는 집 식구들은 자태도 못 가게 해놓고 벽에다 탁 갖다 이래 아주 신주에 또 태는 게. 그러다 보니 뭐 그 라디오는 분실하고 나니까 이 양반이 막 실성한 것 같더라고. 그래서 또 사왔지.
사람들이 소식과 소리에 갈증을 더해갈 무렵 우리 생활의 진공관 재생기술 같은 또 하나의 개가가 이루어집니다. 이른바 앰프촌의 등장입니다. 1958년 보리쌀 한 마리나 그 한 말값인 그때 돈 400환만 내면은 유선 스피커를 통해 라디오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보릿고개가 우리를 부앙들게 하던 때여서 앰프가 설치된 집은 한 동리에 몇 집 되지 않았지만은 방송 개시 시간에 맞춰 때이른 저녁을 끝낸 동리 사람들은 앰프가 있는 집을 찾아 마시를 나섰습니다. 이제 그 소리통은 전혀 이상한 것이 아니게 여겨지기 시작했습니다. 또 있는 집 아이들이 제 또래에게 자랑하던 제니스 라디오도 그닥 부럽지 않게 됐고, 이때쯤 앰프가 있는 집 아이들은 가정환경조사서에 라디오도 써넣을 수가 있게 됐습니다. 1959년 아무라든 50년대 끝이 보일 무렵 우리 과학기술진은 더할 나위 없는 커다란 개가를 또 이룩합니다. 국산 진공관 라디오가 처음으로 생산을 시작했고 뒤이어 60년에는 트랜지스터 라디오가 등장한 것입니다. 그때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좋아하던 라디오 퀴즈 프로그램의 최고 상품이 트랜지스터 라디오였습니다. 세상이 갑자기 밝아진 듯 트랜지스터 라디오의 크기가 그만한 배터리를 고무줄로 칭칭 묶어놓고 소리를 들으며 웃고 울고 또 농어촌의 라디오 보내기 운동도 수다스레이 벌여가며 라디오는 우리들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총화로 모습을 뽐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가 1960년대 초, 불과 20여 년 전의 일입니다.
소리 개평이라고 벽장에 숨겨놓은 라디오 소리를 마루 밑에서 훔쳐듣던 때로부터 불과 30년 한 세대. 앰프며 라디오까지 모두 합쳐 5집에 한 대꼴로 있던 라디오. 지금은 정확히 몇 대가 있는지 파악조차 불가능하고 할 필요가 없게 된 소리통 라디오. 그때 개평 소리를 듣고 가난하게 자라난 오늘의 중년과 장년들이 이루어낸 부의 축적으로 제니스 라디오를 만들어낸 미국에만 한 해 4억 5천만 달러어치의 소리통을 수출하게 됐고 그 미국 땅에 공장까지 차려놓게 된 지금 우리 아이들의 학적부에는 이제 가정환경 조사칸마저 없어졌습니다. 진공관 재생기술 개발을 우리 과학기술진의 개가라고 흥분했던 1946년. 그때로부터 40년. 이제 우리는 새끼 손톱 크기의 절반밖에 안 되는 칩 속에 60만 개의 트란지스터가 집적된 256KD램이라는 반도체를 생산하는 최첨단 산업국가의 면모를 갖추게 됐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7년 전인 1959년도에 순수한 우리 기술진에 의해서 국산 라디오 1호가 생산이 됐습니다. 이후 30년이 지난 현재에 이르러서는 그 당시 그렇게 우리가 소중하게 아끼고 갖고 싶어 했던 라디오를 만들던 선진국에 오히려 우리가 좀 더 첨단 제품을 개발을 해서 상대적으로 많은 양을 역으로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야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그때를 생각하면은 감개가 무량하고 격세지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허리춤에 노래를 차고 롤러스케이팅을 즐기는 저 아이들은 아마 저희들의 아버지도 롤러스케이트를 지치며 어른으로 커온 것으로 생각할는지 모릅니다. 현란한 몸짓과 탄성에 젖어있는 저 아이들은 또 저희들의 엄마들도 오디오 컴포넌트의 율동 속에서 성장했을 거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우리들의 이 풍요의 오늘이 이제는 박물관의 박제처럼 앙상하게 남아있는 광석 라디오나 진공관 라디오 같은 이상한 소리통의 골동품 같은 얘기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알 수 있는 아이들은 쉬 찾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해보는 이 부족함 없는 해바라기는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거리를 휩쓸듯 이상한 걸음으로 뛰어가는 아이들을 보는 우리들 손이 절로 사라지지 않는 어깨 위 우두 자국으로 옮겨지는 밤입니다.